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이 채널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네, 영상 속도는 1.5배를 추천드리는 바이고요. 네, 이번에도 어떠한 소식이 나왔는지 같이 한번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연준 의장이 유임이 됐는데요. 과거 바이든 대통령이 이제 이런 이야기를 또 하기도 했었죠. 11일 기준으로 연준이 염두에 두고 일할 것이다. 그러니까 물가는 연준이 알아서 해줄 것이다. 물가는 연준의 책임이 있다. 나는 책임이 없다. 해서 일을 좀 떠넘겼다라는 생각도 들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유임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연준이 그만큼 부담감을 많이 느끼고 있고, 또 다른 측면은 바이든 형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우크라이나를 계속 지원을 해준다는 건 전쟁이 장기화된다라는 것인데, 이 장기화를 시킨다라는 건 어떻게 보면 이분께서 어떻게 보면은 물가를 계속 자극에 도움을 주고 있다라고도 해석을 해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각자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아무래도 연준 의장이 고민이 좀 많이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상반기에 생각보다는 금리를 올리는 속도는 되게 또 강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게 되겠고요. 웰스파고에서는 연준이 6월, 7월, 9월 달에 50bp 금리 인상을 가질 것 같다라는 내용도 나와주기도 했습니다. CNBC에서는 가상자산 시가총액 2천억 달러 넘게 증발을 해주었다라고 해서 대부분 한 240조 원 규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거의 어떻게 보면은 대다수 뉴스들에서 거의 이게 일면식으로 지금 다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파급력이 오히려 코인 시장한테 별로 좋지 못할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기도 했었고요. 그 다음으로 coinbase CEO가 회사 파산 위험 없다, 고객 자금은 안전하다. CEO가 이제 이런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사용자가 자신의 자산에 액세스할 수 없게 될 수 있고 파산 위험은 없다고 하지만 만약에 법원에 의거해서 파산 절차에 들어가게 되면 회사가 고객 대신 암호화폐는 파산 절차의 대상이 될 것 같다. 그건 이제 증권거래에 따른 규정 때문에 그러하다라고 해서 더 많은 조정을 주고 있는데, 코인베이스는 만약에 지금 상황에서 파산에 따른 영향성이 좀 있다라고 하면 코인 시장이 지금 불안해하니까 이 불안감을 역으로 이제 이용을 해서 코인베이스를 좀 많이 흔들어서 그렇게 가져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미국인들이 가장 많이 수익을 제일 많이 받고 암호화폐 시장에서 거의 60조 원에 따른 수익을 받기 때문에 그만큼 미국에 있는 암호화폐 거래소 쪽으로 계속 공격이 들어가면 이제 코인 시장도 계속 하방을 주고 어떻게 보면 coinbase 부분도 하방을 같이 주게 되는 그런 효과를 줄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공격을 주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머스크의 트위터 인수 제안 새 자금 조달의 논의로 최대 60억 달러 정도가 된다라고 나와 줌으로써 이제 테슬라 담보대출은 필요 없게 됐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역시 머스크 이름 자체가 브랜드이고 그만큼 파워가 있다 보니까 투자 기금이 이렇게 어려운 시장에도 불구하고도 선뜻 돈 빌려줄 수 있을 만한 사람들이 꽤 많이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머스크가 인수 가격보다 낮아졌다라고 해서 그 명분으로 임원 사퇴와 채용 중단을 또 밝히기도 했다라고 하네요. 근데 이제 머스크 내용은 워낙 시장이 별로 좋지 않기 때문에 기존의 트위터 가지고 프리미엄 형태로 코인과 결제하는 생각도 갖고 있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제 머스크 형이 어떻게 보면 코인의 지금의 하방에 어느 정도 방어적인 역할도 조만간에 트위터에 따른 뭐 새로운 구상안이나 뭐 새로운 뭐 계획안이 나오게 되면 그때 조금은 반등을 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좀 막연하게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 다음으로 중국의 주요 도시 봉쇄에 따른 생산 차질 부분을 좀 볼 수가 있게 되겠는데요. 스마트폰 생산량 추이와 판매 전망이 급감한 올해 중국의 스마트폰 시장을 보게 되면 3억이 앞자리가 바뀌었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이제 중국의 봉쇄가 길어지는 바람에 한국 기업도 상당히 곤욕을 치르고 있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은 지금 좀 많이 꺾이긴 했지만 가장 중요한 건 주요 도시, 핵심 도시가 좀 거론이 많이 되어가고 있죠. 상하이랑 그 다음에 이제 베이징이 좀 될 것 같은데 지금은 베이징 쪽이 문제고 상하이 쪽은 거의 다 이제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 중국 쪽이 또 문제가 발생을 하고 있다 보니까 오로지 이제 어떻게 보면 생각보다 뭐 물류, 물자 교환이나 이런 걸 제일 많이 하고 있는 대만 쪽이 이제 갑작스럽게 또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또 다른 반도체에 따른 대란은 계속 이루어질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기도 했고요. 그리고 제가 매번 이야기를 했던 게 드디어 뉴스화 되어 가고 있습니다. 이제 금리가 점차 미국 금리가 많이 올리겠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 보니까 신용 등급별 중소기업 대출금리에 따른 내용도 나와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가계대출은 0.1% 오르는데 기업대출은 0.2% 산술적으로 2배가 되는 형태가 될 것이다 라는 내용도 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업 대출이 벌써 40조 원인데 1100조를 넘었다. 그렇기 때문에 부실채권 부분도 약간은 좀 추리면서 적절하게 기업 대출에 있는 마지노선과 대출 범위를 최대한 좀 정해놓고 빌려주려고 하는 그런 액션이 좀 나와줄 것 같다. 그렇지 않았을 경우에는 아무래도 나중에 미국과 통화 스왑을 맺을 때도 너희 신용 조건을 좀 맞춰놓고 와 라고 분명히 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에 따른 경우의 수를 본다라고 해도 지금은 부채가 가장 낮은 나라가 지금 대빵입니다. 무조건 대빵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실정이다. 그래서 투자 부분은, 국내 투자는 특히나 이제 국내 거래소가 트래블 룰로 인해서 거래량이 가뜩이나 줄었는데, 이제 투자에 따른 금리도 올라가고 지금의 이런 분위기가 계속 확산이 되고, 그 다음에 뭐 코로나나 그 다음에 전쟁이 끝난다라고 하면 곧바로 기업 구조조정 부분이 분명히 들어갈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쉽지 않은 실정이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기쁜 소식으로는 잠깐 반등이 나와주기도 했습니다. 반등에 있는 형태가 좀 많이 나와주고 있는 실정이죠. 이 반등의 여파는 기존에 일단 루나가 어느 정도 다 정리가 됐기 때문에 그 정리 대상으로 인해서 어떻게 보면은 대부분 디파이 부분도 어느 정도 다시 회복을 해줌으로써 전체적으로 상승 부분이 더욱더 가중이 됐다라고 표현을 좀 해줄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중에 나왔던 형태도 이게 내려가는 가속도가 붙는 것도 뭐 저번 시간에도 설명을 드리기도 했죠. 마켓에서 이쪽으로 넘어갔었을 때 비트코인을 사서 이 마켓을 이용을 하려고 하면 비트코인 사서 이런 알트코인들을 사게끔 되어져 있는데, 시장이 안 좋으면 일단 여기에서 팔고 파는과 동시에 원화로 바뀌는 게 아니고 비트코인으로 바뀐 뒤에 그 다음에 매도가 나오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 dominance 추이를 한번 봐보세요. 미쳤죠. 예, 미친 만큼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도 생각보다 알트코인의 패닉 셀이 한번 나와 줌으로써 최근 뭐 3일 전에 두 번 이상, 아니 두 번이래, 총 4번 이상 그랬죠. 그래서 그 영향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거는 여전히 플랫폼에 따른 여러 가지 문제점이 일단 있고, 이게 계속 지속이 됐었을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더리움도 쉽지 않은 형태이다. 이제 그런 측면으로 보면 아무래도 비트코인이 그만큼 낮다라고도 또 표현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만큼 플랫폼이 성장을 하면서 안전하게 성장을 해주면 좋지만 그 안에 있는 여러 가지 코인들 때문에라도 피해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쉽지가 않는다라고 좀 표현을 해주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매수 대기 자금이 스테이블 코인이 거래소로 대량 입금이 됐기 때문에 이것도 특히 coinbase 쪽으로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대부분 이제 어떻게 보면 해당 기관 또는 어떻게 보면은 또 미국 개인에 있는 물량인지 또는 외국인 물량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지금 가격대가 어느 정도 단기적으로 저렴하다라는 성향도 일부 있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이유는 이제 루나 부분에 대해서 또 설명을 드릴 수밖에 없게 되겠는데요. 루나가 어느 정도 정리가 됐지만 루나의 물량 자체가 말도 안 되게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6조 9천억 개. 그렇기 때문에 이게 정말 쉽지 않은 형태이다라는 것과, 그 다음으로는 루나 파운데이션에서 이제 아발란체만 남았다라고 했는데, 이게 이제 아발란체도 이제 조만간에 매도될 확률이 매우 높겠죠. 그래서 또 아발란체 또한 또 영향을 또 줄 것이고요. 그래서 저번 시간에도 루나와 관계되어져 있는 코인, 그리고 UST와 관계되어져 있는 코인, 그리고 전체적으로 그 플랫폼을 쓰고 있는 쪽에 따른 또 영향성, 이런 것까지 다 복잡한 형태를 좀 생각을 해야 그 다음에 있는 수가 어떤 형태로 부작용이 나올 것이다라는 걸 대략적으로 예측이 가능하다라고도 설명을 드리기도 했습니다. Tether에 따른 또 질문을 또 해주셨던 분이 계셨는데요. 역시 Tether CTO도 생각보다 빠르게 민첩하게 대응을 또 해주고 있는 실정입니다. 고객들이 Tether 달러 환전 차질 없이 진행 중이다. 24시간 한 톨의 남김없이 3억 Tether 이상을 환전했다라고 밝혔다. 최대 stablecoin Tether는 전날에 1달러 pegging이 깨지기 시작을 해서 곧바로 CTO를 투입을 시켜가지고 우리 아무런 문제 없어요 라고 이야기를 또 하고 있죠. 그만큼 잘 대응을 해주고 있는 실정이고요. 구독자님이 제가 이제 한때 이것으로 인해서 이 심리로 인해서 조금 더 관찰을 해보자 라고도 이야기를 하긴 했는데 그렇게까지 걱정하실 필요성은 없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심리가 정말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걱정할 정도로 만약에 된다라고 하면 제 주장이 틀렸을 수도 있겠지만 아직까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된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래도 저는 Tether가 그렇게까지 바보가 된다라고 저는 보지 않습니다. 이때 나왔던 거는 지금 장이 일시적으로 잠깐 좋아졌잖아요. 일시적으로. 그래서 그것 때문에 약간 이탈이 되는 것 뿐이고 나머지 부분은 원만하게 계속 유지를 해주고 있는 실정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것도 간단하게 원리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Tether가 갖고 있는 시총이 100조가 일단 넘습니다. 그렇죠? 그런 상태에서 만약에 루나처럼 대략 10조 원의 언급 정도가 되는 이 규모로 공매도를 때렸다. 근데 똑같은 형태로 준비금을 놔두고 그 돈 자체를 공매도를 때렸다. 그럼 Tether는 바보입니까? 네, Tether는 바보가 아니에요. 그냥 벌금 낼 거 생각하고 과거 2017년도 때처럼 뭐 비트파이낸스 쪽 찾아가지고 그쪽에다가 작업하고 똑같은 누가 이기냐 베팅을 때려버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Tether 쪽에서 또 연관되어져 있는 또 자금들이 있기 때문에 실제로 시총 대비만큼 담보를 다 잡고 만약에 딜을 던진다고 하면 아마 헤지 쪽이 더 불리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헤지 쪽이 많이 모아봐야 모을 수 있을 만한 돈이 한계치가 있기 때문에 Tether 쪽은 조금 입장이 또 다르죠. 그리고 만약에 패닉 셀이 나온다고 해도 결과론적으로는 이 코인들이 다 매도하면 결과론적으로는 Tether 쪽으로 또 갈 텐데, 그러면 시총이 계속 높아질 텐데 숏을 때려서 무너뜨리겠다. 그러니까 공매도를 많이 때려가지고 무너뜨리겠다라고 하면 지금 대비보다 워낙 시총이 더 높아야 되고, 그때 또 Tether가 또 개입을 하면서 서로 만약에 강대강으로 만약에 싸우게 된다라고 하면 Tether가 <laughs> 이기지 않겠냐 라는 저의 생각입니다. 물론 다른 의견이 나올 수도 있죠. 근데 현재까지는 그런 부분으로 좀 보여지거든요. 왜냐하면 시총이 아직까지는 많이 높기 때문에 지금은 Tether를 흔들려서 건들기에는 또 어렵거니와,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한데요. 과거 2014년도 때부터 Tether가 기존에 2017, 14년 이후부터 계속 공격을 받아서 1차 방어가 이제 아마 16년, 17년, 18년부터 연속적으로 계속 있었습니다. 지금은 빼고 21년도 때까지 계속 이어지면서 벌금만 내면서 모든 로비와 그 다음에 어떻게 보면 가장 비싼 변호사를 선임을 하면서 다 방어를 해왔기 때문에 그 정도로 멍청했다라고 했으면 Tether는 이미 이 세상에 이렇게 오랫동안 이 코인 시장에 머물지 않고 다른 애한테 1등 자리를 내주고 끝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걱정은 하지 말지만 설마 혹시 모르니 일단 계속 주기적으로 관찰을 좀 해보자 라고 설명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뉴스에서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서 저도 계속 마음이 아픈데요. 가상자산 업계 사실상 폰지 사기, 코인판 사태 비판이 매우 커지고 있고, 루나 시총이 350억 달러 육박에 일주일 만에 99%가 정말 거의 100%에 가깝죠. 그 다음에 1억이 100만 원에 이제 가상화폐가 와르르 무너졌다. 50조가 증발을 했다. 주식도 한 대략 어떻게 보면 한국 쪽만 보게 되면 60 몇 조였지? 정확하게 기억은 나지 않는데 한 그 정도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사태가 이루어지니까 여전히 이제 아무래도 이분 대표께서 좀 이런 신변 보호 조치를 좀 했다라고 합니다. 신원 미상자 대표집에게 찾아가서 답이 딱 나오잖아요. 예, 진짜 너무 많이 이자성으로 이렇게 많이 그 작업을 많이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피해자가 엄청나게 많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것도 시총만 보아도 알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점이 좀 아쉽다라는 것과, 그리고 장중에 있었던 게 이제 테라 블록 높이에서 활성화를 중단을 시키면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루나와 테라 부분이 이제 중단되면서 깨지게 됩니다. 깨지게 되면서 효과는 어떻게 나오냐면 루나 발행은 이제 멈춰지고요. 한시적으로 멈춰지고 반대로 이제 Tether가 가격이 하락하는 현상이 나오게 되면서 그나마 일시적으로 뭐 잠깐 장이 좋아졌던 부분도 없지 않아 있었는데 다시 이제 어느 정도 비활성화 패치를 좀 적용하고 다시 가동을 시키겠다라는 또 트윗에 따른 내용도 나와주었기 때문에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거래소에 따른 내용들은 뭐 그런 건 있습니다. 입출금을 이제 어느 정도 뭐 다시 좀 막아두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런 효과는 거의 없습니다. 왜 없을까요? 유통량이 그냥 넘사죠. 네, 넘사입니다. 그래서 거의 올라갈 힘은 거의 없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 이제 조만간 가장 핫 이슈는 상장 폐지에 따른 연속적인 부분이 어디까지 이어질 것이냐에 따라서 좀 달라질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제 테라와 그리고 루나 부분이 조금은 어떻게 될지 좀 더 봐야 되겠죠. 근데 국내 거래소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기사는 좀 준비를 못했는데 일단 13일 기준으로 오후 시간으로 상장 폐지 심사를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결과는 아무래도 주말 정도에 나오던지 아니면 제가 녹화하고 있는 끝나자마자 나올 것인지는 좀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순위도 많이 내려갔습니다. 뭐 테라 같은 경우에는 35위, 루나가 거의 232위 정도 됐으니까 얼마나 많이 차이 나는지 아시겠죠? 그 다음으로 또 논란이 나오고 있는 게, 최근에 이제 슈카 월드 형이 저번 주에, 그러니까 루나가 처음 밀렸을 때 기준으로 이제 어떻게 보면 루나와 테라에 관련된 영상을 올렸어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가장 조회수가 제일 많이 나오는 시점에 2차 파동으로 내려가는 시점으로 영상을 또 졸면한 시점에 맞춰가지고 올리게 됩니다. 그러면서 또 아무래도 김서준 대표와 또 어떻게 보면 루나 대표 이런 쪽이 또 많은 질타를 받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김서준 대표의 아내 하연주 씨가 또 나타나가지고 슈카월드 부분에 따라서 허위 사실이다 네가 좀 잘 모르는 게 많다 라고 해서 약간의 갈등의 골이 계속 깊어지고 있다라는 걸 또 볼 수 있는 새로운 또 이슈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제가 한마디 조언을 좀 해드린다라고 하면 지금 거의 이론도 안 되는 시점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실정이 많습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은 이런 위험성을 감수하고 이쪽으로 들어가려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그렇지만 여기도 운이 따라주어야지 먹을 수가 있는 거지, 그렇지 않았을 경우에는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 다음으로 좀 많이 돌고 있는 짤인데, 이분이 똑같이 암호화폐 트레이더 BJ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게 되면 이제 루나를 샀는데 이제 초반에는 괜찮다가 이렇게 괜찮다가 중간에 이제 수익률이 조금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카카오 담보 그런 자금을 또 받아가지고 대출금을 또 받아가지고 또 진행을 했는데 이제 86%가 되니까 이분의 표정을 한번 봐보세요. 이거 진짜 진심 같지 않습니까? 그만큼 사태가 생각보다 심하다. 저런 분들이 한두 명일 것처럼 보여지지만 정말 저분들 입장에서는 저 돈을 어떻게 모아갔던 과정을 또 생각을 해본다라고 하면 정말 미치는 거죠. 누군가가 바라봤을 때는 남이 이제 저런 형태가 바보같이 보여지겠지만 똑같이 투자자 입장으로 본다라고 하면 또 본인이 그러는 날이 안 온다라고 볼 수는 또 없습니다. 그만큼 내 돈을 지키는 게 정말 중요하고 정말 신중하게 해야 되고 가볍게 생각하면 안 되는 부분이다. 이건 코인이든 주식이든 모든 자산 시장에 다 적용이 가능하고요. 사기는 여러 가지 측면으로 많이 도사리고 있고, 두 번째로는 물론 이제 루나가 사기라고 볼 수는 없지만 두 번째로는 여러 가지 허점으로 인해서 그것을 반대로 역으로 이용을 해서 나한테 피해를 주려고 하는 주변 인물들이 꽤 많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번 계기로 좀 많은 걸 깨달으셨으면 좋겠고, 이번에 스테이블 추금이 더 많아 보인다. 그러니까 이 말은 저는 저만의 주관적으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건 이제 설계가 끝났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빼는 것 같습니다. 저는 그렇게 보였거든요. 그리고 계속 보여드리는 자료인데 왜 자꾸 코인베이스를 자꾸 언급을 하고 자극을 주고 상폐될 것 같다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이유는 여기에서 제일 돈이 많이 모여져 있으니까.
그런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트론 내용도 나중에 정리를 해서 시간이 되면 나중에 정리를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는데요. 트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게 되면 사전에 그만큼 준비금을 미리 긁어놓고 시작을 합니다. 긁어놓고, 나는 일단 준비를 해놓고 갑니다. 그래놓고 이제 거버넌스 쪽에서도 담보를 85%대까지 증가를 해놓고 더더 안전하게 우리는 갈 거예요 라는 걸 또 보여주고 있죠. 과연 이게 이제 연속성이 될지는 좀 모르겠지만 일단은 그러하다. 그 다음으로 음모론은 아무래도 연준이 자산시장에 따른 그런 기대감을 좀 꺾어버리자. 이 말을 좀 더 확대를 해보면 이제 일할 사람들이 필요하는데 다들 저렇게 돈을 많이 벌었으니까 다 은퇴하는 애들이 너무 많은 거 아니냐, 은퇴자들. 그러니까 저 돈 갖고 은퇴를 해버리니 노동시장에 일할 사람이 부족하자. 그래서 어느 정도는 좀 주식시장 또는 코인시장 둘 중에 하나를 좀 이런 기대감을 꺾어버리면 자연스럽게 저축이 바닥이 나면서 일을 하러 올 것이다 라는 그런 음모론 이야기도 있거든요. 물론 이게 맞지는 모르겠지만. 그리고 또 보게 되면 여기에서도 보시다시피 10,000개 이상 보유 지갑수가 올해 3월부터 조금씩 증가를 했고 1000개 이상 보유가 3월에 급등하고 횡보 중이고 100개 이상 보유 지갑수는 올해 2월부터 3월까지 급격하게 감소했다가 다시 천천히 증가 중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10,000개 이상이 보유 중인 지갑수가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하는데요. 비슷한 수의 지갑에서 물량을 던지며 급락이 발생했고, 다른 고래가 그대로 팔아낸 것인데 고래들 간의 손바뀜이 일어나는 모습이 좀 있었던 것 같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동그라미 좀 쳐놨죠. 근데 이게 이들도 받아내는 걸 포기하는 모습이 만약에 보인다고 하면 서로 주고받고 안 됐을 때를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면 빙하기가 올 수도 있다 하는 그런 주장들도 있었고요. 비트코인 거래소 공급이 급증을 하고 있다 라는 측면은 여러 가지 근거가 있겠지만 일단은 먹고 개인이 저렴하다라고 이제 들어오는 물량도 있겠고, 또 다른 성향을 갖고 있는 부분도 있겠죠. 최근에 엘살바도르가 더 지금 많이 싸다고 추가적으로 한 번 더 긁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 그런 것까지 또 포함을 하게 되면 올라갈 부분도 없잖아 있겠죠.
아무튼 지금의 루나 가격을 좀 보았을 때는 지금 1원짜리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이런 모습에 있었을 때 그냥 경험치, 체험 이런 부분 아니고서야는 접근했다가 나중에 저분처럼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BJ처럼 나중에 울고 짜고 하지 마세요. 전 분명히 다른 것도 그 전에 미리 올려드려서 지금은 반등의 시즌입니다 라고도 충분히 논리적으로 설명을 다 드렸어요. 그래서 디파이도 어느 정도 안정권이 다시 돌아와서 약간 회복이 나왔고, 그걸로 인해서 다시 이더리움 플랫폼 기반의 ERC20에 있는 애들도 또 이더리움 기반의 디파이 플랫폼이 다시 안정화가 되니까 덩달아 같이 힘을 받고 다시 올라가고 있는 패턴을 보여주고 있다라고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보면은 루나가 빠질 만큼 빠져 주었잖아요. 사토시가 3인데, 물론 최저가 1사토시 정도가 나왔다라고 하니까, 그러니까 그런 것까지도 고려를 하면 이미 물량이 정리될 만큼 다 나왔으니 반대쪽으로 들어갈 만한 물량들이 꽤 많다. 그리고 이렇게 BTC 마켓이 이렇게 강세를 보이면 도미넌스는 당연히 많이 빠져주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같이 한번 도미넌스까지 보고 오늘 영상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린이 분들이 많이 계시니까 좀 더 쉽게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말 그대로
장후 동시호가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만큼 가파르게 내려오고 있다는 걸 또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오늘의 교훈은 루나는 그렇게까지 오랫동안 들고 가기에는 너무 리스크가 많으니 차라리 지금의 저렴한 부분에서 내가 무엇을 포기하고 무엇을 더 많이 물량을 실을 것인지 아니면 좀 더 기다릴 것인지 둘 중에 하나를 판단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번으로 또 깨달은 점이 있어야 되겠죠. 모든 건 배우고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지금이 싸다의 근거치가 없으면 안 되죠. 자기만의 주장이 있어야 되니까. 그러면 당연히 이더가 많이 흔들린 만큼 이더 기반이 많이 이렇게 흔들려졌으니 이번 플랫폼 부분이 너무 많이 활성화돼서 이더가 많이 올라간 것도 좋은 효과지만 그거에 따른 작용과 반작용으로 반작용 자체가 이번에 이런 사태로 인해서 여기가 문제가 되면 여기도 문제가 되고 여기가 얽혀져 있는 애들도 문제가 되고 그게 연달아 효과가 있어 여러 가지 또 심리적인 악재까지 나오고 거기를 역으로 이용하는 공매도 세력까지 또 보게 되면 이런 이런 그림까지 그려진다더라 라고도 충분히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이번 영상으로 많은 걸 배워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뭐 그렇게 어렵게 설명하는 사람도 아니기 때문에 포인트만 집어가지고 이렇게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해봤으니 많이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